안녕하세요. 해외 직구 통관 및 안전 인증 이슈를 중심으로 소비자 보호와 무역 활성화의 균형에 대해 발표할 경영학부 권용욱, 경영학부 정선웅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자상거래의 정의 및 현황 등을 정리한 후 통상의 관점에서 본 통관과 무역 원활화를 중심으로 해당 논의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무역 활성화가 과도하게 되었을 때의 문제점과 실제 피해 사례 등을 통해 통관, 안전, 인증 등에 이어서 쟁점을 살펴보고 향후 어떠한 방향으로 해결책이 마련되어야 하는지 논의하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먼저 천구백구십팔 년 채택된 더블유티오 전자상거래 작업 프로그램에 의하면 전자상거래는 전자적 수단에 의한 상품 및 서비스의 생산, 유통, 마케팅, 판매 또는 전달로 정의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전자적 수단을 통해 상품의 결제가 이루어지지만 실제 소비자가 받아보는 상품은 물리적으로 국경 간 이동을 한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전자상거래의 대표적인 예시가 해외 직구입니다. 해외 직구는 매년 성장하고 있으며 국내에서도 네이버, 쿠팡, 이베이코리아, 십일 번가 등의 주요 쇼핑 플랫폼들이 해외 직구 시장을 장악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해외 직구 시장을 선점한 이유는 소비자들이 해외 직구를 하면 간소화된 절차로 국내에 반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해외 직구는 크게 거래 형태에 따라 직접 배송, 배송 대행, 구매 대행으로 나뉩니다. 직접 배송은 해외 온라인 쇼핑몰에서 국내 소비자가 직접 상품을 주문, 결제하고 해외 판매자로부터 직접 국내로 배송받는 방식이며 아마존 등이 있습니다. 배송 대행은 해외 온라인 쇼핑몰에서 국내 소비자가 직접 상품을 주문, 결제하고 배송 대행 업체의 배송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여 국내로 제품을 배송받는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매 대행은 해외 온라인 쇼핑몰에서 국내 소비자가 직접 상품을 주문하지 않고 구매 대행 업체를 통해 해외 상품을 주문하고 배송받는 방식으로 네이버, 쿠팡, 십일 번가, 지마켓, 옥션 등 대부분의 국내 플랫폼이 구매 대행 형식의 해외 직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해외 직구는 현재 다음 표에서 확인할 수 있듯 그 거래 규모에 있어서 꾸준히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품목은 건강식품, 가전제품, 의류 순으로 거래 비중이 높습니다. 반면 이러한 소비자의 간소화되고 편리해진 해외 직구를 무한정 허용할 수는 없습니다. 국가 내에서 소비자들의 안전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해외 직구를 통해 정식 수입 절차를 거치지 않고 위해 식품을 반입한다면 소비자들에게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외 직구 등에 기반한 무역 자유화에 대응하여 국가들은 적절한 무역 장벽을 설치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무역 장벽은 상품이 국가에 들어올 때 통관 절차를 거칠 때 실현됩니다. 통관이란 관세법에 따른 절차를 이행하여 물품을 수출, 수입 또는 반송하는 것을 말합니다. 해외 직구로 외국 물품을 구매할 때도 관세법에 따른 절차를 당연히 이행해야 합니다.
이러한 통관 절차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목록 통관의 경우 개인이 자기 사용으로 수입하고 어, 물품 가격이 미하 백오십 달러 이하인 경우, 어, 그리고 미국발 물품은 이백 달러인 경우 특송업체의 통관 목록 제출만으로 수입 신고가 생략되어 관세 및 부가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간이 수입 신고의 경우 미하 백오십 달러, 마찬가지로 미국은 이백 달러 초과 및 미하 이천 달러 이하인 물품은 일부 품목을 제외하고 간이 수입 신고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수입 신고의 경우 미하 이천 달러를 초과하거나 목록 통관 또는 간이 수입 신고 대상에서 제외되는 물품은 일반, 일반 수입 신고를 해야 합니다. 현재까지 무역 활성화의 수단으로서 해외 직구와 무역 장벽의 수단으로서 통관을 살펴보았습니다. 개인 소비자는 목록 통관이나 간이 수입 신고 절차 등을 통해 비교적 간단한 절차와 방법으로 해외 물품을 구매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 인증 등과 같은 수입 요건이 면제되면서 앞서 언급했듯 정식 수입에 비해 위해 물품이 반입될 가능성이 크고 해외 직구 과정에서 배송, 반품, 환불 등과 관련하여 소비자들의 피해 상담과 불만이 계속 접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의 첫 번째 원인으로는 현재 전자상거래 관련 제도의 미비입니다. 피해 사례와 비교하여 피해가 구제된 사례는 소수에 불과합니다. 현재로서 해외 사업자에게 국내법을 적용할 수 있는 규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반품 과정 등에서 소비자가 추가로 국제 반송에 드는 비용이나 대행 수수료 등을 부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위해식품 차단 목록을 식약처에서 제공하긴 하지만 소비자가 일일이 검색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차단 목록이 구매 사이트와 연결되어 있지 않기에 확인하기가 매우 불편하며 위해 물품을 판매하는 사이트를 차단할 법적 근거가 없어 지속적으로 사각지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통관 단계에서도 위해 물품을 차단하는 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특송 물품 목록 통관 시 소비자는 통관 목록만 제출하면 되고 우편물도 몇 가지의 정보만 제공하면 되기 때문에 어, 물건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확인하는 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들에 기인해 실제로 소비자들이 입었던 피해들을 다섯 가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먼저 위해식품, 의약품의 경우 식약처는 현재 해외 직구 사이트에서 구매 검사를 주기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해외 직구 물품이 구매 검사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니고 이러한 사이트에서 판매되는 제품이 합법적인 의약품인지 아닌지는 소비자가 식약처 의약품 통합정보 시스템에서 직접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또한 통관이 보류되면 소비자가 물품 구매 금액 및 수수료를 환급할 수 있는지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어, 유해 생활화학 제품입니다. 최근 화제가 되었던 중국산 독성 모기 기피제와 같은 생활화학 물품 역시 해외 직구를 통해 국내에 반입되고 있는데 이를 차단하는 데 법적 한계가 있으며 소비자가 직접 어, 식약처 사이트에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불법 의료기기입니다. 불법 의료기기는 국민 건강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의료기기법을 위반하면 법적 처벌 대상이 되며 소비자가 잘못 구매하면 그 책임이 오롯이 소비자에게 귀결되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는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전자, 전기전자 제품입니다. 개인이 직접 사용할 조건으로 목록 통관을 할 경우 재판매를 하면 안 됩니다. 이는 자가사용이라는 목록 통관 조건을 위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이러한 일이 빈번히 일어나고 있으며 심지어는 밀수입을 통해 가격을 낮추어 들여온 후 높은 가격으로 국내에서 팔아 차익을 챙기는 사례도 적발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식재산권 및 마약류입니다. 이러한 짝퉁, 마약류는 자가사용으로 들어올 수 없는 반면 국제우편과 특송화물을 통한 마약류 거래가 지속적으로 적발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는 이천이십 년 같은 기간보다 오십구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현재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 전반적으로 소비자를 보호하는 쪽으로 현실적, 법적 방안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자상거래 등에서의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 전부 개정안에 따르면 소비자가 입은 피해는 입점업체와 연대 책임을 질 수 있도록 하고 해외 사업자가 국내 대리인을 지정하도록 하여 책임 소재를 명확히 했으며 정부가 거래 중단 등의 조치를 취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기업 차원에서도 전자상거래 통관 물류체계 효율화를 위한 업무협약 체결, 데이터 협업, 전자상거래 통관 물류 정보망 개설 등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전자상거래를 규율하는 더블유티오 차원의 전자상거래 협정은 없습니다. 이천십삼 년 발리에서 무역 원활화 협정이 타결되었고 이천십칠 년 발효되었습니다. 이 협정의 핵심은 상품을 신속하게 이동, 반출 및 통과하는 것이며 관세나 수수료 등의 전자적 납부 허용, 저위험군 물품의 신속한 반출 등이 이 협정에 포함됩니다. 물론 무역 원활화 협정의 경우 전자상거래 협정이 아니기 때문에 전통적 무역과 전자상거래 무역을 구별하기는 쉽 않지만, 어, 협정을 적용함으로써 국경 간 전자상거래를 활성화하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복수국 간의 협정과 관련해서는 이천십팔 년 더블유티오 칠십일곱 개, 아, 칠십일 개 회원국이 채택한 전자상거래 공동선언문, 어, 이것을 바탕으로 이천십구 년 더블유티오 복수국 간 전자상거래 협상이 개시되었고 그 이후 전자상거래에 간소화된 세관 절차 적용, 전자결제 서비스 관련 논의 등 각종 논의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한국 역시 협상에 지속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도기적 상황에서, 어, 소비자들의 국경 간 전자상거래로 발생하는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어, 대체적 분쟁 해결 제도 등이 주목되고 있으며 해외 직구와 관련해서는 온라인 분쟁 해결 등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오디알은, 어, 비대면 방식으로서 온라인 협상, 조정, 중재를 통해 시공간적 제약을 넘어 분쟁을 해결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어, 이러한 제도들이 국경 간 전자상거래 분쟁 해결에 최적화되어 운영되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해당 제도들에 대한, 어, 논의 및 세부적인 시행규칙 제정 등이 시급한 사항입니다.
전자상거래의 유형이 날이 갈수록 복잡해지고 있고 그에 따른 복합적인 문제사항이 발생할 것이고 이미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가들은 하루빨리 현재의 미비한 규칙들을 보완하여 소비자들이 일방적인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